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게 할인이 되는지 안 되는지, 여러분들 쇼핑하시다 보면 돈 굉장히 많이 필요하시잖아요. 여기저기 써야 되기 때문에 할인되는지 안 되는지 굉장히 중요하죠. 자, 이거 세일 중입니까? 라는 거 어떻게 표현하죠? 네. Is this on sale? Is this on sale? 네, 여러분 on sale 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데 for sale 이라고 하는 표현은 판매 중이란 뜻이에요. For sale은 판매 중이란 뜻이기 때문에 보통 not for sale 이런 표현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럴 경우에는 비매품, 판매 안 하는 거예요. Not for sale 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할인 중이에요 라고 할 때는 on sale 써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해볼게요. Is this on sale? Is this on sale? 자, 그랬을 경우에 가게에서 이렇게 답변을 할 수 있습니다. Yes, we are offering 30% off 라고 해서, 자, 우리 할인을 나타낼 때 당연히 sale이라고 하는 단어도 있고 뭐 discount라고 하는 단어도 있지만 off를 정말 많이 쓴다는 거 여러분 아시죠? 자, off라고 하는 단어는 무엇인가에서 이렇게 떨어져 나오는 거를 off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가격에서 이만큼 떨어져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게 할인을 나타낼 때 쓰는 표현입니다. 자, 그래서 30% off라고 했으니까 저희가 30% 할인 중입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세일 중이라서 이거 사야지 하실 수도 있지만 아, 좀 생각해보고 나중에 사든지 말든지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경우에는 그러면 그 세일이 얼마 동안 지속되나요? 라고 해서 그 세일 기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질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때 쓰는 표현 한번 보도록 할게요. How long does the sale last? 네, 기간을 나타낼 때는 당연히 how long을 쓰는 거고 지속되다라고 할 때 쓰는 동사가 last 이기 때문에 how long does the sale last? 한 번 더요. How long does the sale last? 라고 하면 세일이 얼마 동안 지속되나요? 네, 그러면 답변을 하겠죠. Until this weekend. 이렇게 답변을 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만약에 여기 이 가게에서 어떤 특별한 세일, 뭐 제공되는 그런 세일이 있나? 이렇게 질문을 하시고 싶으실 경우에는 이런 패턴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Do you have any special sales going on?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요. 자, go on이라고 하는 표현은 지속되다 할 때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지금 진행 중인, 지속 중인 어떤 특별한 세일이 있나요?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Do you have any special sales going on? 한 번 더. Do you have any special sales going on? 자, 이렇게 질문을 했더니 자, 점원이 이렇게 답을 해요. Yes, we are offering Buy one, get one free on all jeans라고 합니다. 자, 이런 표현을 딱 듣게 되면 또 머리에서 지진이 나죠. 어머, 너무 긴 단어가 나왔는데 도대체 무슨 뜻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자, 우리말로 하면 1 plus 1 행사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1 plus 1이 이걸 그대로 영어로 바꿨을 경우에는 콩글리시가 되는 거고요. 여러분, 1 plus 1은 어떻게 하냐면 buy one, get one free. 하나를 사시면 하나를 무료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기억 꼭 하셔야 되겠죠? 해볼게요. Buy one, get one free. 한 번 더. Buy one, get one free. 네, buy one, get one free가 되는 거고 on all jeans라고 했으니까 모든 청바지에 대해서 저희가 one plus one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옷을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게 있어서 탈의실에 가서 입어보고 싶을 경우에 이렇게 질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Can I try this on? 해볼게요. Can I try this on? 한 번 더. Can I try this on? 자, 여기서 중요한 건 Can I try this 에서 끝나면 안 되고 Can I try this on까지 붙여야 되는데요. 보통 우리가 옷을 입다라고 할 때 put on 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옷 같은 경우에는 내 몸 위에 걸친다는 개념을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try this on 이라고 해야 내가 이 옷을 한번 입어봐도 될까요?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자, 따라해 볼게요. Can I try this on? 네, 자, 그러면 당연히 sure, the fitting room is over there 라고 하면서 탈의실 저쪽에 있어요 라고 알려줄 거예요. 자, 탈의실 같은 경우에는 fitting room. 한 번 더, fitting room. 자, 그 다음에 자, 옷을 입고 딱 나왔을 때 점원이 이렇게 질문을 할 수 있겠죠. How does it fit? It looks good on you. 이렇게 아마 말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how does it fit? 라고 했으니까 그 fit이 어때요? 잘 맞으시나요? 라고 하면서 어머, 손님한테 잘 어울리시는데요? 라는 표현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자, 잘 어울리다 라고 하는 표현을 정말 많이 원어민들은 어떻게 쓰냐면 look good on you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on you, 네 위에서 그 옷이 look good, 좋아 보이네 라는 뜻이기 때문에 어머, 이 옷 정말 손님한테 잘 어울리시는데요 라는 표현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It looks good on you. 한 번 더. It looks good on you. 한 번 더. It looks good on you. 네, 이 표현은 예를 들어서 친구랑 같이 옷을 사러 갔는데 친구가 옷을 탈의실에서 입어보고 나왔을 때 이거 어때? 라고 했을 때도 오, 이 옷 너한테 굉장히 잘 어울린다 라고 할 때도 It looks good on you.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랬을 경우에 잘 맞아요 라고 하면요. 그냥 동사는 fit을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It fits well.
It fits well. 한 번 더. It fits well. 네, 잘 맞아요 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잘 맞지 않을 경우에는 It doesn't fit me well. 한 번 더. It doesn't fit me well. 한 번 더. It doesn't fit me well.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fit이라고 하는 동사를 써서 표현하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It didn't work for me. 이렇게 쓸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한테는 별로 효과가 없다. 나한테는 별로 작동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별로다 라는 뜻이에요. It didn't work for me. It didn't work for me. 한 번 더 할게요. It didn't work for me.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러분, 참고로 it doesn't suit me well. 자, 이런 표현도 있는데요. 자, 동사 fit과 동사 suit은 여러분들이 잘 구별하셔야 됩니다. Fit 같은 경우에는 정말 나한테 잘 맞는지 약간 치수의 개념으로 가는 거고요. Suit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왜 치수가 나한테 잘 맞아도 잘 안 어울리는 옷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suit는 어울린다라는 개념이고 fit은 치수가 잘 맞는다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탈의실이라고 하는 표현은 치수를 맞춰보는 room이기 때문에 fitting room이라고 표현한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품절이 되는 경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옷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하려고 하는데 품절이 되면 좀 속상하죠? 자, fitting room에 가서 딱 입어봤더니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저 이걸로 할게요. 이거 구매하겠습니다. 라는 표현은 I'll take this. 네, I'll take this라고 합니다. 해볼게요. I'll take this. I'll take this. 자, 이렇게 했어요. 자, 그랬는데 I'm sorry, but we are out of the item right now. 이렇게 답변이 돌아옵니다. 우리 out of라고 하는 표현은 지금 굉장히 여러 번 다루고 있는 표현이에요. 무엇이 다 떨어지다라고 할 때 be out of라고 하는 표현을 쓰죠. We are out of the item이라고 했으니까 그 품목은 우리가 다 떨어졌습니다. 품절됐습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고. 자, 이 표현을 I'm sorry, but the item is out of stock for the moment. 이렇게 풀었을 수도 있는데요. 자, 우리가 재고와 관련해서 쓰는 단어가 바로 stock입니다. Stock 같은 경우에는 재고가 다 떨어졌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out of stock. 네, out of stock이라고 하는 거고 재고가 있을 경우에는 in stock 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그래서 똑같은 뜻이 되겠죠. The item is out of stock 이라고 하는 거고 for the moment 같은 경우에도 지금 right now와 똑같은 뜻으로 사용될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랬을 경우에 "Oh really? When will you restock them?" 이렇게 질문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재고를 언제 다시 갖출 겁니까? 라고 해서 stock이라고 하는 단어는 명사로도 쓸 수 있고 동사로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재고를 다시 갖추다, 뭐 재입고하다 라는 뜻으로 restock. 한 번 더 restock. 자, sentence 해볼게요. When will you restock them?
한 번 더. When will you restock them? 이렇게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랬을 경우에 점원이 I'm not sure, but maybe next weekend. 이렇게 답변을 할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에는 제품을 이제 구매를 해서 간 경우인데 만약에 그 제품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환불을 해야 되는 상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매장을 방문하신 다음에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되는데요. I'd like to return this. Can I get a refund? 이렇게 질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처음에 가셔서 제가 이거를 환불하고 싶습니다 라고 해서 의사 표명을 먼저 하시는 게 좋겠죠? 자, 그때 쓰는 표현은 I'd like to return this. I'd like to return this. 한 번 더. I'd like to return this. 자, 그 다음에 제가 환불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이 표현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Can I get a refund? Refund가 아니라 refund. Can I get a refund? Can I get a refund? 한 번 더. Can I get a refund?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no problem. Is there anything wrong with it? 이라고 해서 뭐 제품에 문제가 있으실까요? 이렇게 질문을 하겠죠. 자, 그랬을 경우에 여러분들의 옷의 문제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상황은 뭐냐면 It shrank when I washed it. 이렇게 답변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shrink라고 하는 동사가 있는데요. 줄어들다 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Shrink의 과거가 shrank. Shrank. 네, 세탁을 했더니 옷이 수축이 되었어요. 줄어들었어요. 라는 뜻이 되는 거죠. 해볼게요. It shrank when I washed it. It shrank when I washed it. 네, 두 번째. The seam came off when I washed it. 네, seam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는데요. 솔기란 뜻입니다. 자, 세탁을 한번 했더니 솔기가 틀어졌어요 라는 표현. 솔기가 come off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자, 제가 앞에서도 off라고 하는 단어는 무엇인가 분리되는 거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come off라고 하면 분리돼서 나오는 거니까 솔기가 틀어졌어요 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자, 앞에만 한번 해볼까요? The seam came off. The seam came off. 이런 표현이 사실은 정말 어려운 표현이죠. 솔기가 틀어졌어요. 이런 표현 어렵죠. The seam came off. 한 번 더. The seam came off. 자, 그 다음에 원래 이제 외국에서는 조금 환불이나 교환 같은 걸 좀 너그럽게 잘 해주는 편이거든요. 자, 그럴 경우에는 그냥 솔직하게 말씀하셔도 됩니다. I've just changed my mind. 그냥 마음이 바뀌었어요. 어떻게 하면 된다? I've just changed my mind. 자, 의류 쇼핑과 관련된 여러 가지 표현 알려드렸는데요. 핵심 문장 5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그냥 둘러보는 중이에요. 자, 세 가지 표현 알려드렸죠. 천천히 한번 다시 복습해 볼게요. I'm just looking around. I'm just looking around. I'm just browsing. I'm just browsing. I'm just checking things out.
I'm just checking things out. 두 번째, 저는 사이즈 4예요 라는 표현 한번 해볼게요. 쉽죠? I'm a size 4. I'm a size 4. 자, 세 번째, 이거 두 사이즈 작은 것 있나요? 자, 어떻게 하면 되죠? Do you have this in two sizes smaller? 한 번 더. Do you have this in two sizes smaller? 네, 잘하셨고요. 자, 그 다음 네 번째. 이거 빨간색으로 있나요? 역시나 전치사는 똑같이 갑니다. Do you have this in red? Do you have this in red? 자, 마지막이에요. 이거 할인 중인가요? 그렇죠. Is this on sale? Is this on sale? 네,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차고 재밌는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